잘 보여요?
네, 잘 보여요.
저 다리 아픈데 빨리.
아, 네.
이쁩니다.
오늘 아침은 치아바타야. 헉, 맛있겠지? 그리고 계란에다가 치즈를 넣었어. 어이구! 그리고 당근 라페를 먹을 거야.
언니, 이모, 이모 유튜브 한번 출연 좀 해봐.
여기 어디지, 우유야? 네, 마르쉐예요. 네, 저희는 차가운 커피를 찾아서 빠님이랑 먹고 있어요. 너도 나와도 돼?
아니, 내 얼굴은 안 돼.
왜 이렇게 단호해? 제 베푼데 절대 안 된대요. 왜 안 돼? 너 전에 나왔었잖아.
아니, 안 돼, 안 돼. 남산에 열리는 것보다 훨씬
그게 품목이 달라서 같아. 남산은 농구장들이고 여긴 커피까지 하니까 커피가 양이 두 배는 돼야 돼. 지금 컨디션에 두 배 정도 돼야 될 것 같아. 우유? 이거 뭐예요? 구운 계란. 이모가 구운 계란 깔 거예요. 안 깠는데. 자, 우선은 이모가 다 먹을 건데. 이모 한 입. 나 엄마 한 입. 이모 또 한 입. 우유도 줄까요? 아, 우유? 아니요. 이제 그만 먹어야 되잖아. 아, 선생님 내려가세요.
내려오세요. 내려오세요.
네 뒤통수 찍고 있어.
어? 아니, 나.
둘이 똑같은 무빙 움직이고 있어.
안녕. 귀여워.
불어야 불어.
참새들 정모. 아, 귀여워. 여기 뭐가 뿌려져 있나 봐. 아, 진짜 귀여워. 우리가 이 프로젝트를 하는 걸 이제 아인이가 이해할 수 있는 나이가 됐으니까 밤비가 간 게 너무 슬픈 것만이 아니라 또 좋은 일로 살 수, 왜냐면 아이가 좀 생각보다 많이 울어가지고. 근데 이제 십이월 이십오일이니까 지금 준비를 해야 되거든요.
어쨌든 주는 아인이 그림인데 거기에 조금 더 맨투맨이나 뭐 후드 이런 거 하면은 뒤에 그러면 밤비 그림 이렇게 라인을 땄어요. 아인이 그림 그대로.
우와. 그러면 이제 수익이 생기잖아. 이모가 돕고 싶은 데가 있대. 강아지 친구들이 많대. 슬로건이 언니 정해지면.
네. 이십오일이 월요일이네.
아인아! 어, 귀엽게 나왔다.
아이나 잘 나왔지?
아인아 어때?
예쁘게.
이거 아인이가 그린 거 이렇게 만들었어, 삼촌이. 뒤에도 아인이가 글씨 쓴 거잖아.
요거 이거 아인이 글씨. 요것도 아인아 요거 음, 추가로 나중에 저희 오더 그때 진행하면 될 것 같아요.
촬영하고 저는 개인적으로.
근데 지금 약간 지금 그 노란 조명 때문에.
감사합니다.
내가 올라가서 크리스마스야. 어디에 밤비가 사랑해 있다.
어. 아인이가 쓴 거잖아, 저거.
잠깐.
그 배에 넣어야지. <laughs> 응? 응?
아니나 너 이렇게 초호화 군단. 어.
뒤에 또. 어, 아니, 아, 내가 뺐어.
아, 귀여워.
귀여워.
아무나 못 해보는 거야, 이거.
맞아. 좋아, 이렇게 귀여워서.
아니, 웃어?
아니야, 승아 이모 봐봐. 엄청 잘 웃고 있어. 활짝 웃어야지.
이모 한번 쳐다봐. 이모 이모 봐봐.
<laughs> 아니, 어, 준비됐어? <laughs> 아니, 너무 시크한데요?
아이고,
밝게 웃으면서요. 이모도 안 이, 이모랑 편안하게, 어, 이모랑 편안하게 해도 돼.
이렇게 할까? 이모랑? 이모 봐봐. 이모 어깨 동무 해줄 수 있을까?
어. <laughs>
아 귀여워.
아니, 자꾸 그러고 있어.
어머, 두 분 친구신가 봐요.
됐어요.
이모 한 번만 봐.
아 예뻐, 아 예뻐. 어, 너무 예쁘다 이거.
<laughs>
됐어? 됐다.
잘하네.
우와, 이제 다음 착 입으시면 돼요, 모델분. 아, 내가 옷 벗어줘야 돼.
어, 승아가 먼저.
네, 요렇게 되는 옷이고, 여기 이제 겨울이잖아요. 지금 촬영하고 있는 게 십이월 둘째 주인데 다음 주에 벌써 또 막 한파가 오더라고요. 그래서 추우실까봐 이렇게 기모로 네, 아주 도톰하고 따뜻하게 했고, 요거 핏은 기존에 이제 셀로판 했던 집업 그 핏인데, 그래서 남녀노소 입으실 수 있는 디자인이고, 그래서 컬러도 제일 무난한 이제 melange gray로 만들었고, 세탁도 사실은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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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래 아껴서 입으려면 드라이클리닝 only이긴 하나 저는 세탁기에 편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뒤에도 이렇게 아인이가 귀엽게 글씨를 써가지고 네, 했던 거라서 요런 느낌이에요. 길이감도 한 이 정도이고, 그리고 팔이 약간 길어요. 근데 저는 좀 팔이 너무 짧은 거보다는 약간 길이감 있는 게 예쁜 것 같아서 너무 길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약간 접어가지고 그냥 입으시면 되니까 편하게 네, 많이 구매해주시면 저희가 또 강아지 친구들을 열심히 도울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네. <laughs> 네, 완전?
어, 진짜 이렇게 입혀야겠다.
응.
전문가들이 손 하나씩 내니까 확실히 달라, 근데.
어, 진짜, 진짜 다르다.
<laughs>
마음에 들어?
아이 귀여워.
아이, 참, 지금처럼 그렇게 이쁘게 웃으면 돼.
오, 뭐야, 잘 웃는데?
아이고, 잘했네. 이모도 한번 보고, 그렇지.
아 예뻐.
이모 한번 안아주기도 하고.
아, 아, 웃어야지.
<laughs> 알지, 웃고 있는 거야.
아,
신랑은 카메라 보고, 알지. 어, 너무 시크하신데 웃으면서 귀엽게. 아니나, 너무 시크해. 웃어야 돼요, 이거는.
나 시끄럽게 하는데.
아, 이거 어색한 컨셉이어서.
아, 그래. 자, 이제 걸어 나가. 알았지?
아 귀여워. 아 귀여워.
자, 출발!
걸어나가.
가세요.
걸어가세요. 어, 너무 나가려고. 제가 나가려고.
이따 콘서트 찍.
아이나 지금 너무 이쁘다. 맞지? 오, 너무 귀여워 지금.
네, 저희가 드디어 아인이가 그린 그림이 이렇게 완성이 돼가지고, 어, 스웨트셔츠가 제작이 됐고 구글 폼 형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판매가 될 예정입니다. 밤비의 생일 십이월 이십오일에 오픈되려고 하고요. 컬러는 이렇게 누디한 핑크 컬러랑 이렇게 melange gray가 판매가 될 거고, 사이즈는 제가 이-, 입은 게 이제 프리 사이즈예요. 그래서 이렇게 아이는 지금 어린이라서 이렇게 좀 커 보이는데 프리 사이즈로 판매될 예정이고, 아인이 할 말 있어? 이거 나온 거 보니까 어때?
음.
아인이가 앞에 가서 말해줘도 돼. 아인이가 이렇게 그림 그린 거 이렇게 보여줘도 돼. 이렇게 아인이가 응.
씨도 아인이가 쓴 거잖아.
승냥이들한테 색깔 어떤지 보.
이렇게 어때?
이쁩니다.
<laughs> 그 뒤에도 글씨 있다고 말해줘야지.
네?
뒤에도 아인이가 이렇게 글씨 썼지?
잘 보여요?
네, 잘 보여요.
저 다리 아픈데 빨리 해주세요.
아, 네. <laughs> 네, 이렇게 해가지고 저희가 네, 열심히 촬영을 해서 곧 공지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해주세요.
여기 보고서 하고 싶은 말씀 해도 돼.
그리고 밤비야 사랑해도 해줘요.
음, 좀 앞에 가서 해줘.
아이닝 하고 싶은 말 해줘. 카메라 보고.
하늘나라에 있는 밤비를 위해서 많이 사주세요.
밤비 친구들 이제 밤비 친구들 도와줄 거니까, 그치?
밤비야. 응.
음.
밤비야 사랑해. <laughs> 안녕히 계세요.
<laughs>